모두가 담배를 피러 나가며 여직원과 단둘이 남은 충범.
술 잘 드시나 보네요.
잘 먹을 것 같아요?
경상도 사람이.
아닌데, 내 술 토박인데.
여직원에게 은근 호감을 느끼던 그때
슬슬 정리하고 어? 우리 이 차 가자.
아, 뭐라고 하노 이 아저씨들이. 아, 더 마셔야지.
갑자기 난동 타임이 시작되고
아, 이 차는 다음에 가자.
회식이 깔끔하게 끝나나 싶었지만
술값은 각출하는 거다. 우리 먼저 간다.
찝찝하게 끝나버리고 여직원을 깨우는데
이주임님.
와, 이걸 뿜빠이라 하네.
그대로 뇌가 굳어버린 충범.
미나 씨.
좋았어 너무. 나는 콜택시 이거 부른 거 왔으니까
나 먼저 가볼게.
같이 버스를 기다리는데
충범 씨.
네?
어때요?
뭐가 뭘요?
분위기가 괜히 묘해지고
정확하게 말을 하지 않으면 잘 몰라.
어, 내 거다. 나 먼저 갈게요.
예, 가요.
충범 씨.
네.
여직원이 다가오며
빨리 그만둬.